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안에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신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바로 앞에서 선포하기를 이 백성은 나를 섬길지니라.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받기 원하셨다는 겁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아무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이 나라, 이 백성들, 열방 가운데 특별히 구별하신 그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섬김과 예배를 받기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 예배하는 백성들, 그 섬기는 백성들을 예배가 없는 곳에, 섬김이 없는 곳에, 특별히 다른 신을 섬기며 헛된 우상을 만들며 그리하여 죄 가운데 넘어진 그 백성들 앞에서 예배하고 섬기는 모습으로 그들을 회복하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시키셨고 그 출애굽시키신 목적들을 이제 율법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특별히 그 당시에 성경은요, 오늘날처럼 어떤 지면에 종이에 쓰는 일이 어려웠습니다. 첫 번째로는 종이를 구하는 것도 어려웠었고요. 그리고 이 방대한 양을 종이에 기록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종이로 기록할 경우에는 오히려 더 훼손되거나 하나님의 이 말씀을 온전히 전달하기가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또 어떤 유대 공동체나 구전할 수 있는 그 공동체들이 모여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암송하고 그 암송한 말씀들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특히 구약을 잘 살펴보면요, 이 말씀을 전하는 이야기하는 그 방식들이 있는데 어, 뭐 신학적인 용어로는 뭐 샌드위치 그 기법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말을 전하고자 할 때에 겉에 어, 한 겹을 이렇게 싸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뭐 햄을 놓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뭐 고기를 놓고 그 다음에 다시 햄을 놓고 그 다음에 뭐 빵을 싸는 것처럼, 그러니까 A, B, C, B, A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한 겹, 두 겹, 가장 중요한 것을 가운데 다시 한 겹, 두 겹 이렇게 기억하기 편한 방식으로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율법도 사실은 그런 방식으로 전했습니다. 가장 겉에 한 겹을 싸고 그 다음 중요한 내용을 넣고 그 다음에 가장 핵심 내용을 넣고 다시 한 겹, 그리고 가장 어, 겉면. 그래서 율법을 이렇게 샌드위치식으로 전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어떤 방식으로 율법을 전했냐면 가장 겉에는 어, 하나님께 예배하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그 율법서를 보면요, 처음에 이십 장에 보면 어, 나는 어, 너를 구원한 하나님이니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 다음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나님을 섬기는 올바른 예배의 방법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부터는 내가 명령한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예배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백성들의 삶의 방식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그 다음에 가장 중심, 이거 하나만큼은 꼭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가장 핵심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입니다. 율법의 가장 중심에 가장 가운데 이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내 신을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면할지니라. 이 중심을 놓고 그 다음에 다시 내가 네게 명하는 말씀과 규례를 지키라. 그 다음에 안식일을 행하라. 그 다음에 다시 올바른 예배. 이런 식으로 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전하는 율법들이 다 중요하지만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 절대 지켜야 될 일들, 그리고 반드시 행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냐면 바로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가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이 일을 행할 것이며 이 행하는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이 지켜지고 안식일이 지켜지고 그리고 올바른 예배가 온전히 세워질 것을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지켜낼 때에 이루시겠다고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어, 어, 상당히 짧은 말씀이지만 간단 명료하지만 명령형가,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을 읽어볼 때 지금 다 이런 형식이었습니다. 만일 내가 무엇 무엇을 하면 죄들을 잘 따져보고 살리던가 죽이던가 배상하던가 혹은 어, 어, 배상을 면하던가 이렇게 어떤 만일 만일 만일. 그런데 이 율법만큼은 완전한 명령어입니다. 자, 어떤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지켜낼 때에 그 땅이 하나님 나라로 변하는가? 첫 번째로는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강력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자, 이 율법들은요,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을 방해하는 일들입니다. 특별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들이 해야 될 일들은요, 그 땅에 있는 무당들을 살려두지 않는 일입니다. 자, 이 무당들은 누구이냐? 애굽에 있었던 마술사와 똑같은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무당들입니다. 즉, 이 사람들의 종교를 흔드는 자들, 하나님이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그 신이 진짜이냐 요술을 부리고 마술을 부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하는 자들입니다.
이 무당들을 살려두지 않는 것이 그들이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온전한 길을 닦는 일이 바로 사람들을 현혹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게 만드는 우상들을 그들을 멸하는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키셔서 가나안 땅으로 보냈다는 겁니다. 전에도 하나님은 모세와 바로를 통해서 애굽의 모든 무당들과 마술사를 이기셨던 것처럼 이제 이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는 그 무당 모두를 멸하시고 멸절하는 일들을 위해서 이들을 일으켜 세우셨고 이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보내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물론 이제 열방의 모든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그 무당들을 다 이 땅에서 몰아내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십사 절에 보면은 이 율법이 더 확대되어지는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이냐? 그의 아들이나 딸들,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를 지나게 하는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한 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는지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는 듣거니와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않으시겠다. 하나님이 하실 일은 바로 이런 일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가짜 신을 진짜인 양 둔갑하게 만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만드는 그 모든 자들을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떠나보내는 것, 살려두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이루실 일들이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것도 종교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들을 방해하는 일들을 주님께서 동일하게 악한 죄악을 멸하시나, 멸하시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행음하는 것은 서로 알다, 서로 어, 서로 어떤 성관계나 어떤 서로 깊은 잠에 들거나 서로 하나가 되는 일들을 말하는데, 특별히 창조의 질서를 완전히 깨트려버리고자 종교적인 행위로 악을 행했던 그 가나안 사람들이나 애굽 사람들과 구별되어 살라, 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런 일들이 있었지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짐승과 행음하고 짐승과 하나가 되고 짐승과 성행위를 하는 일들이 고대에도 가득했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들이 하나님을 모르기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기에, 안식일이 무엇인지 모르기에, 그리고 이 시작이 왜 되었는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섬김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마땅히 예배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 창조의 질서를 어긋나는 그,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싫어하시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전에도 후에도 짐승과 행음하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깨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에서 다 멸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사람들은 살려두지 않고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강력한 뜻이고 하나님의 경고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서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멸할지니라. 여호와 외에, 하나님의 출애굽의 목적 아닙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한 백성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하나님의, 하나님의 모습을 어떤 우상으로 만들지 말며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향하여 이것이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망령되이 일컬으지 않는 일. 자, 이 일이 너무나 가득했던 가나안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다른 신을 섬기고 제사하는 일들을 하지 않으며 여호와의 다른 신들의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멸할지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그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친교하거나 화친하거나 그들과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진멸하고 반드시 멸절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단순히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소유도 함께 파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백성들은 그들과 화친하며 그들과 하나 되는, 하나 되었을 때 도무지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들과 어, 하나가 될 수도 없으며 그들을 이길 수도 없으며 그들을 설득할, 여, 설득할 뜻도 설득할, 설득할 수 있는 능력도 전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동일하게 연약해서 그런 자들과 같이 하고 그런 자들과 우리가 함께 했을 때는 우리도 어느새 다른 신을 섬기며 다른 신을 예배하며 다른 신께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교회 학교에서 여호수아서를 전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묻더라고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왜 이렇게 가나안 사람들을 다 전쟁을 통해서 무찌르고 다 죽이시냐고.
왜 그랬던 거죠, 그들은? 그들은 지금 철저히 율법을 지켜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율법을 지켜냈던 것이 율법주의자들이 아니라 그들은 이들과 함께 살아가서는, 그들과 화친해서는, 그들과 친교를 맺고서는, 그들과 어울려서는 도무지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 어, 하나님께서, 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애굽 땅에 두셨습니다. 그들을 두신 것은 그들과 친교 맺고 화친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별하여 그 땅에서 하나님과 예배하고 섬기게 주님께서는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자 그들이 어떻게 되었죠? 그들이 힘이 없었습니까? 그들은 강성하고 번성하여 가장 강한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노예로 부릴 정도로 그들은 강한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새 그들과 함께 살아가다 보니까 그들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아니라 애굽의 바로를 왕이라고 말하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같이 섬기며 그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간음하고 짐승과 행음하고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섬겼던 연약함들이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단순히 그저 구원받은 백성들로 가나안 땅에 보내서 그들에게 좋은 땅을 주실 것 그 외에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구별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그 모든 일들을 여호와의 군대가 되어서 진멸하고 무찌르고 다 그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 율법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세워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를 현혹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이 진짜라고, 거짓 종교들이 진짜라고, 우상들이 진짜라고 우리를 오늘도 현혹시키는 수많은 증거들을 보여주면서 우리를 속이고 우리가 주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게 만드는, 우리를 마음에 무너뜨리는 무당과 같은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은 그들에게서 떠나고 그들을 멸하고 그들을 살려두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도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현혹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오늘 십자가 앞에서 죽음으로 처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사람과 연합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서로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것과 하나가 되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짐승이나 어떤 돈이나 어떤 우상들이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증한 것들과 마음이 하나 된 부분들이 있습니까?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 거룩한 성도들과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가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그 일들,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서 행음하는 그 모든 일들도 역시 십자가 앞에서 죽음으로 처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말씀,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만 예배하기 위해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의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호와의 다른 신들에게 붙들려서 그들이 주는 어떤 물질에, 어떤 소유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고 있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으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겨서 얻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파괴하고 진멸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주의 백성은 마음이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만 예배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악은 어떤 모양으로라도 버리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은 어떤 모양으로라도 다 버려서 오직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리고 온 열방과 민족들이 오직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무당과 짐승과 여호와의 다른 일을 섬기는 그 모든 일들을 다 죽음으로 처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